여기 성동공고 기숙사 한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문은 이렇게 전부 다 자동문으로 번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이 1인당 2개씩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. 또 우선 등은 각자 간접등이 있습니다. 이건 밤에 혹시 무슨 일 할 때 쓸 수 있게끔, 그리고 불은 다 LED 등이고요. 그리고 바닥은 그 난방이 됩니다. 바닥 난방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바닥 소재는 비엔나 그 천연 소재로서, 장판 소재로서 여기 물 묻어도 닦아도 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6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을 마련해 놨습니다. 아직 의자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각 냉장고, 6명이서 쓸 수 있는 냉장고를 각 실에 하나씩 비치해 뒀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요즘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1인 독실을 저희가 이렇게 안에서 들어가서 잠그면은 자기 개인 프라이버시가 존중될 수 있는 1인 독실이 돼 있고, 이 안에 그 가구는 벙커 침대로 준비했습니다. 밑에서는 앉아서 공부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개인 그 각자 그 LED 스탠드가 설치될 겁니다. 그리고 2층으로는 자기 매트릭스가 와서 자기 침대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름 이불, 겨울 이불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비치해 둘 겁니다. 그리고 이 안에도 굉장히 깊은 자기 개인 사물함을 비치해 뒀습니다. 그리고 거울도 이렇게 각자 간단한 세안 후에 뭐 이렇게 로션 바를 수 있는 거울도 준비해 놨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 시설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각자 가운데로 아마 와서 비치될 겁니다. 각 실은 한 실엔 6개의 그 방이 있습니다. 6개의 방이 있고 이 실에는 6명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모델하우스지만은 사실 요거는 내년 2월 말 50실 정도가 완공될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한 50명 정도의 학생이 기숙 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